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어, 먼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드림시큐리티 안내해 드렸는데요. 어, 수익 입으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립니다. 실적이 좋았습니다. 사 분기 실적이 좋았던 소형 보안주인데요. 이 주식으로 수익 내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지난 이제 동방 주가 전망, 쿠팡 관련주 신규 매수, 여기서 이제 시,
한 팔, 구십 원부터 사세요. 사천구십 원, 사천 원. 아, 나는 긍정.
그래서 나, 나는 뭐 부정적, 좀 보수적이다 하시는 분들은 사천백오십 원 밑에서 사셔라 이렇게 전해드렸고, 드림시큐리티 좀 축하드리고 싶고요. 어, 이거에 대한 리뷰를 좀 자세하게 보면 도움될 것 같고, 쇼박스는 매수가가 안 왔어요. 그러면 앞으로 쇼박스는 어떻게 전개될지 이것도 좀 안내드릴 겁니다. 셀트리온 주가 전망을 해드릴 건데요. 셀트리온이 장기 횡보 중입니다. 이건 앞으로 어떻게 봐야 어, 정확히 분석이 되는 건지 알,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분석을 잘못하면은 주식을 무슨 볼린저 밴드다, 뭐 너무 막 보조지표 잔뜩 놓고, 그리고 뭐 너무 이제 기관 외국인 매수 이런 것들 너무 분석을 많이 하시면은 오히려 주식이 어렵습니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모든 자산은요, 가장 중요한 게 가격하고 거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그 주식이 갖고 있는 본질적 가치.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재무제표가 굉장히 훌륭한 종목이죠. 실적이 잘 나는 종목이죠. 이 셀트리온이란 기업이 내놓는 제품이 글로벌에서 많이 팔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죠. 근데 그 가치도 중요하지만 기술적 그 상황은 가격하고 거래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정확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비파마도 안내해 드릴 건데요. 피비파마도 최근에 이제 바이오 관련주니까 여러분들이 셀트리온만 볼 게 아니고 전체 바이오를 좀 총괄적으로 넓게 보셔야 됩니다. 바이오를 넓게 제대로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바이오를 물려가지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오늘 긴급 진단 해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위해 신규 유튜브 추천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셀트리온 먼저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 셀트리온, 여러분들이 셀트리온 하면은 어떻게 눈에 보이십니까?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요, 이런 그림이 생긴 다음에 이렇게 내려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내려온 건 여러분들이 보이시지만 자세하게 해석해 드리면 이만큼, 자, 자 여기서 이만큼의 그림이 그려진 다음에 여기서 이만큼의 그림에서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오고 여기서 이제 저항이 생긴 다음에 다시, 그쵸? 하락한 다음에 저항이 생긴 다음에 다시 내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뭐를 얘기하냐면은 이 주식 셀트리온 관련주들이 집단적 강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핵심입니다. 기술적 분석은요, 가격하고 거래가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셀트리온 아무리 여러분들 셀트리온 기업 좋다고 아무리 막 여러분들이 막 잔뜩 아무 위치에서나 뭐 여기 보시면은 막 사셔, 사시면요, 이렇게 개인들 많이 사셨잖아요. 그러니까 개인들을 제가 비난하는 게 아니고 개인들 정말 많이 사셨는데 이렇게 많이 산다고 해서 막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개인이 산다고 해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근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셀트리온을 여러분들이 분석하실 때 집단적 강세가 일어날 때 하셔야 됩니다. 집단적 강세란 뭐냐면은 오늘 뭐가 강했나요? 비트코인 관련주가 강했죠. 비트코인 관련주가 왜 강한가요? 비트코인 세니까 강하죠. 그러면 이게 왜, 왜 강한가요? 여기서 거래가 힘이 세게 생기면서 관련주들이 집단적 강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면밀히 생각하셔야 되는데, 다시 셀트리온으로 돌아가면은 셀트리온 이날 이월 일일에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그리고 또 한 종목이 있는데 그거를 놓치시면 안 돼요. 그게 뭐냐면은 소형주 중에 바이오토스텍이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주식을 분석하실 때 막 너무 어렵게 분석하시니까 어려운 거예요. 바이오토스텍 같은 경우 여러분 뭐가 보이시나요? 저는 이게 보이네요. 이 상한가. 그리고 이렇게 가지고 오른 시점, 그리고 여기서 거래가 빵 터진 시점. 그러면 이렇게까지 이렇게 놓고 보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놓고 보면은 결국에는 시작점이 여기인지 여기인지는 우리가 정확히는 알 수 없을지 몰라도 적어도 적어도 만 천 원 이하로 내려가면은 이 주식의 기술적 가치는 조금 긍정적으로 변하는 겁니다. 긍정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시작한 시점으로 다시 돌아왔으니까. 다만 이제 이게 전체적 흐름을 봤을 때 바이오가 지금 전체적 흐름이 안 좋기 때문에 만 원까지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리고 대세적으로 지금 좀 시장이 조금 조정을 보이니까요. 이런 것들이 핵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주식을 잘 알고 싶으면 첫 번째 거시적 관점이 중요한데, 과연 거시적으로 미국, 미국 시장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아야 됩니다. 셀트리온만 보실 게 아니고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 셀트리온제약, 바이오토스텍을 같이 보신 다음에 미국 시장도 보셔야 돼요. 미국 시장에서 지금 마그나 자동차 부품주 좋았고, 퀀텀스케이프 뭐 전고체 관련주는 조금 지지부진했지만 앨버말, 앱티브, 리튬 아메리카, 그죠? 이런 이차전지, 전기차 소재 뭐 이런 쪽이 좋았다는 거죠. 마그나 하면은 저, 자동차 부품 세계 삼 위, 엘지전자와 이런 사업 콜라보가 있을 예정입니다. 전기차 사업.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좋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미국에서 콜스 지붕 뚫고 가고 있죠. 콜스. 그렇죠? 지금 여기까지인데 지금 그 이게 좀 그 오류가 있습니다. 콜스 같은 거 오르고 있죠. 그렇죠? 지붕 뚫고 오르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지금 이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금 차, 차트가 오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에어 이런 거, 그쵸? 유나이티드 항공 이런 것들 가고 있고, 그러면 뭐냐면은 백신 개발 이후에 개, 경제 정상화, 경제활동 정상화 이런 것들, 그쵸? 우주항공 뭐 이런 것들이 올랐다라는 거죠. 그러면 사실은 마그나가 올랐는데, 저기 마그나가 올랐는데 바이오보다는 전기차 섹터가 좀 셀 수 있다. 그러면서도 사실은 제가 이제 지난 영상에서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은 알겠지만, 루시드, 미국에서 루시드라는 제이의 테슬라, 그러니까 테슬라가 미국에서 그나, 지난 이제 이천이십 년 최대 화제 종목 아니었습니까? 그거 못지않게 이제 피스커 같은 종목도, 피스커도 전기차 만드는 회사고, 니오, 샤오펑 뭐 이런 것들 전기차 만드는 회사인데, 이런 것들이 다 중국 전기차 관련주인데 이런 것들 다 좋았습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이, 이게 이제 이게 이, 이걸로 인해서 이걸로, 그쵸? 우회 상장한다는 겁니다. 스펙 상장. 스펙 상장을 한다는 거예요. 우회 상장이라는 표현이 좀 잘못됐을 수 있습니다. 스펙 상장인데 이게 루시드가 스펙 상장하면 루시드 관련주가 좋을 가능성이 더 있는 겁니다. 그쪽으로 거래에 힘이 실리는 겁니다. 그러면 바이오 쪽은 아무래도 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오가 계속 약하고 바이오가 계속 떨어진다는 얘기가 드리는 게 아니고 키맞추기가 형성되는 겁니다. 마치 부동산에서 강남 아파트만 계속 오르는 게 아니고 강남 주변에 뭐 아파트도 오르고 송파구도 오르고, 그렇죠? 송파도 오르고, 그리고 좀 강남에서 조금 떨어진 조금 떨어졌지만 거의 강남 못지않은 판교도 오르고, 분당, 분당도 옛날 옛적에 오르고, 과천 오르고, 그러면서 또 용인까지 오르고, 그쵸? 그러니까 아파트도 뭐 이렇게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강남까지 굉장히 교통편이 활발한 저쪽, 어떻게 어떤 관점에서 보면 이제 북한산 근처 저쪽 연신내, 뭐 연신내 예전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한 십오 년 전만 해도 지금처럼 아파트 값이 말도 안 돼. 이게 무슨 연신내가 아파트가 무슨 십몇억 말도 안 돼. <laughs> 자, 아파트 얘기해서 죄송하고, 그런 것처럼 키맞추기가 형성된다는 거예요. 주식도. 근데 주식은 조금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마치 강남 아파트는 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그 유지가 돼요. 그쵸? 왜냐? 안 팔고 거기 살고 있으니까. 근데 이거, 이거는 안 팔고 살고 있다고 해도 셀트리온이 여러분들이 여기 이 주식으로 이 주식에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주식이 아무리 좋은 주식이어도 떨어질 때 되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씀드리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여러분들이 일 차적 상승 물량은 끝났어요. 근데 이제 끝났다고 다 완료된 게 아니고 이게 재무제표가 좋기 때문에 이만큼, 자, 잘 보세요. 셀트리온헬스케어, 저는 셀트리온헬스케어가 더 좋다고 보는데 이만큼 하락하죠. 이거를 읽으셔야 돼요. 이걸 읽으시면 뭐냐면은 셀트리온도 이제 좀 보여드릴 텐데 여기서 집단적 강세가 일어나고 올라갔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다시 한번 여기서 집단적 강세가 일어났어요. 그러면 여기는 집단적 강세가 아닙니다. 이월 일일은 강세가 아니에요. 거기는 충분히 힘이 약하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페이크라는 얘기예요. 저항이 생겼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렵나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날 자 삼월 삼십일일 셀트리온헬스케어 볼까요? 삼월 삼십일일 그쵸? 상한가입니다. 집단적 강세입니다. 자, 일월 십일월 이십오일 십일월 이십오일 집단적 강세인가요? 십일월 이십오일 그쵸? 집단적 강세입니다. 굉장히 크게 올랐습니다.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이만큼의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올라. 자, 그러면 여기 이거는 이게 만약 올라가려면 이게 여기 여기를 조금 돌파하는 힘을 가져야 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여기 여기 최소 십칠만 원까지 올라야 되는데 못 올랐다는 거는 바이오가 바이오가 힘이 좀 떨어지고 중소형주로 매수세가 바뀔 수 있어. 그러면서 미국 시장에서 지금 코로나 이슈가 끝난 다음에 그쵸? 여행, 항공, 마트, 백화점, 화장품, 에스티로더 이런 거 올라가듯이 그런 주식들이 올라가면 우리나라에서도 상대적으로는 아모레퍼시픽이다, 이마트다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는 더 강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뭐 저는 이제 한국콜마 같은 거나 코스맥스 같은 거 실적이 좋아가지고 이런 것도 뭐 추천을 하고, 아모레는 사실 제가 어 굉장히 오래전에 추천을 했었죠. 아시는 분 다 아시기 때문에 제가 뭐 여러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셀트리온 앞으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셀트리온 앞으로 과연 삼십만 원 깨졌다 갈 것이냐, 아니면 삼십만 원은 지지할 것이냐, 이 부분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거고, 일단은 드림시큐리티부터 조금 프리 리뷰를 도와드리면, 제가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는요 왜 추천을 했었냐면은, 제가 이제 사실 유튜브에 무료 추천주 드릴 때도 그냥 아무거나 드리지 않습니다. 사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아졌었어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거의 두 배 가까이, 당기순이익은 비슷하고 매출은 거의 네 배 증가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솔직히 여기서 말씀드리면 이제 자 드림시큐리티 이제 어, 어디서 추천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드림시큐리티 어디서 추천했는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상황인데요. 자, 드림시큐리티 지금 검색해 봅니다. 자, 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뭐 손실난 것까지 다 보여드립니다. 자, 이월, 이월 십구일 보실까요? 이월 십구일 드림시큐리티 사천백오십 원이죠? 사천백오십 원. 그쵸? 그쵸? 여기 왔다가 사천삼백육십 가에 어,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이렇게 추천했다는 거예요. 뭐 핑거도 보이는데 핑거도 보여드리고 뭐 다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뭐 보시려면 보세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거 다 추천했던 종목인데 핑거, 뭐 세틀뱅커 이런 것들, 어, 제가 이제 핀테크가 핵심이라, 핵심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비트코인 가고, 그리고 비트코인 가고 미국에서도 핀테크 관련, 우리나라에서 핀테크 관련 신규 상장이 꽤 있었고, 그리고 두, 세 번째는 이재땡 그분께서 자꾸 핀테크 관련해서 틈만 나면 디지털 화폐를 발행해. 틈만 나면. 그쵸? 그쵸? 그런 것들. 그래서 어, 자꾸 돈 쓰라고 뭘 발행해요. 그런 것들이 핀테크 관련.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연, 제가 지난 연말에 분명히 교육을 시켜드렸던 부분인데요. 어, 우리는 사실 이미 교육이 끝난 부분입니다. 그래서 드림시큐리티 사천백오십 원 제가 그어볼게요. 그러면 사천백오십 원 제가 사실은 이건 유튜브에서도 이 영상, 이, 이 영상, 자, 이 영상에서 제가 안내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주주톡 들어가시면은 이 영상 강남선비 부, 그 재생, 재생 목록 들어가셔서, 어, 재생 목록 들어가서 강남선비 여기 보시면은 나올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이런 것들 참고하셔서, 그렇죠? 여기 자, 이렇게 보시고요. 어, 무엇보다도 드림시큐리티 혹시 하신 분들은 뭐 사백십오만 원 하신 분들은 뭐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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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백삼십오만 원, 뭐 이렇게 한 이십만 원 하루 사이에 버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보시면 뭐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이만 팔천백 원, 그렇죠. 핑거 같은 경우 이만 팔천백 원, 뭐 이런 라인 했는데 바로 하자마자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모든 종목이 오르는 게 아니고 결국 대응이 중요합니다. 대응이 중요한데 제가 이제, 어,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드리고 싶은 거는 셀트리온, 셀트리온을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가 여러분들이 사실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셀트리온은 하나만 명심하세요. 셀트리온 저랑 약속하세요. 셀트리온 좋은 기업입니다. 셀트리온 훌륭한 기업이에요. 우리나라 바이오는요, 사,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이 두 개가 탑이에요. 투타, 탑, 투. 그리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사, 전 셀트리온 헬스케어 더 좋게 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삼성바이오, 셀트리온, 그리고 피비파마가 요즘에 핫한데, 아, 사실 피비파마다, 뭐 박셀바이오다, 뭐 제넥신이다, 이런 종목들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저는 삼성 셀트리온하고 삼성바이오 두 개 위주로 보시는 게 맞다. 그러면서도 사실 피비파마 같은 것도 빠르면 내일하고 모레 사이에 지지가 이루어진다면 반등 줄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기, 전 시장이 하락하면 여러분들이 그걸 기회로 여기셔야 돼요. 예를 들어 피비파마 같은 경우 여기서 보시면은 삼만 삼천 여기 삼만 삼천, 삼만 삼천원과 삼만 이천 뭐 오백 원 뭐 이런 라인에서 지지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런 라인에서 사실은 딱 사서 확 말아 올리는 거. 그러니까 사실, 사실 이 그림 이후에, 이 그림 이후에 하나, 둘, 셋, 넷 떨어지면서 삼만 원까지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 건 사실이에요. 한 삼 일. 그러니까 내일 모레까지 떨어질 가능성. 그래서 저는 그런 흐름에 따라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다 보면은 셀트리온 제약까지 여기서 한번 겁을 줄 수 있어요. 개인들이 많이 샀고 그 개인들 물량 털어내려고. 거기서 겁내지 마세요. 겁내면 돈 못 벌어. 겁내지 마시고 이미 사신 분들은, 이미 사신 분들은 어, 좋은 기업이니까 갖고 계시되, 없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물량이 만약에 내려 여기 삼십만 원을 깨져, 삼십만 원 깨져서 막 이십구만 원 막 여기 막 이십칠만 원까지 내려와. 제가 그때 예전에 삼십사, 셀트리온 삼십삼만 원일 때 제 빅데이터로는 삼십만 원까지 간다 하니까 막 저한테 욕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이 좋은 기업이 무슨 삼십만 원까지 가냐, 너, 너 같은 애는 주식으로 돈 못 번다, 막 너 같은 애는 막, 막 이런 막 비판하시는 분들 계셔요. 뭐 왜 저를 비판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회원분들이 불특정 다수가 백만 원, 삼백만 원씩 버는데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그렇죠? 저는 사실 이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제가 어, 불특정 다수의 제 회원분들이 이렇게 저 사실은 이렇게 음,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돈을 버는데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사실은. 그, 그런 분들은 사실은 이제 이 주식이 올라가도 저한테 나쁜 말 하실 분들인데, 저는 셀트리온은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제 매일 꾸준히 수익이 나고 싶으시다면은 결국에는 그 기술적 분석의 의미를 아셔야 된다. 가격하고 거래가 중요합니다. 어, 어설프게 뭐 볼린저 밴드 뭐 이런 거 보면서는 이 주식의 그런 흐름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세게 올라간 상황, 그거를 파악하셔야 돼요. 이게 집단적 강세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집단적 강세냐? 오케이! 그러니까 더 올라가는 겁니다. 더 올라갔기 때문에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저는 여기서 이 셀트리온헬스케어 뭐 추천했었고 여기서도 추천했었어요. 제가 여기서 추천하고 여기서 우리는 우리는 왜 강남선비 브이아이피 회원들께서 이렇게 해피하냐? 여기서 추천하고 여기서 추천하고 여기서 추천하니까. 제가 추천한 가격만 얘기해 볼게요. 여기서, 그쵸? 자, 여기 여기 물려도 괜찮다. 어, 부담 갖지 마라. 여기 이렇게만 하니까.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또 한 번 했고 십삼만 원 좋다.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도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헬스케어도 혹시라도 하루 이틀 사이에 하락폭이 좀 커져, 또는 앞으로 일, 이 주간의 하락폭이 커져. 그러면 겁을 먹지 마세요. 증시는 박스권입니다. 증시권은, 증시는 여러분들 여기서 막 급, 급락이 나와서 여기서 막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더라도 셀트리온은, 우리의 셀트리온, 셀트리온헬스케어, 현대차, 삼성전자는 우리가 이겨내야 된다. 우리가 이겨내야 여러분들 이런 수익, 꾸준한 수익 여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쵸? 드림시큐리티로 수익 났다, 막 센트로모텍 이런 거, 루시드 관련주거든요. 이런 것들, 이런 것도 보시면은 막, 그쵸? 브이아이피 회원들, 어, 제 이제 사백 몇 명 있는데 제가 거짓말 하겠습니까? 이런 것들 파, 파악하셔서 셀트리온헬스케어 십이만 원 근처 오면 눈 질끈 감고 한번 사세요. 셀트리온 이십팔만 원 근처 오면 눈 질끈 감고 한번 사세요. 아시겠죠? 뭐 한 번 더 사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그럼 팔고 다시 사야 되냐? 아니죠.
아니죠. 그런 거 정확히 맞추기 어려워요. 솔직히 말하면. 그러니까 갖고 계신 분들은 공통점이 이런 데서 더 갈 것 같으니까 산 거거든. 그, 그렇게 사면 안 된다는 걸 저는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이럴 때 집단적 강세고 이럴 땐 집단적 강세가 아니에요. 이럴 땐 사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공포 줬을 때 사가지고 여기서 먹고 나오는 상황인데, 먹고 나온 상황에 사신 분들은 돈을 당연히 있는 거죠. 거꾸로 하고 있는데 주식을. 그래서 제가 이제 말 나온 김에 피비파마는 여러분들 혹시라도 제 말 듣고 하실 분들은 일단은 내일하고 모레, 그러니까 안전한 거는 모레 사시는 게 좋겠고, 혹시라도 어 제가 이제 쇼박스 같은 거 매수가가 안 왔죠? 안 오시면 안 하면 됩니다. 근데 이 주식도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이거는 내가 위로 가고 싶어 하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주식은 여기서 보시면은 어 이런 라인까지 장이 안 좋으면 사천백오십 원, 사천, 어 뭐 삼백 원 라인까지는 일시적으로는 하락이 나오요. 그러면 일시적으로 하락 나오면 그때 사야 됩니까? 안 삽니까? 제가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미국 주식 보여드리면서 아까 얘기 드렸잖아요. 아니 미국 주식에서 지금 콜스다 이런 것들 소비재 관련주들 엠지엠 리조트, 리조트 엠지엠 리조트 가보신 분 계시죠? 트립어드바이저, 부킹홀딩스, 익스피디아 뭔지 아시죠? 여행 관련주입니다. 어, 여행 관련주다. 여, 어, 영화나 한번 보러 갈까? 여러분들 영화나 한번 보러 가실래요? 영화 단체 관람 다 같이 하실까요? 그쵸, 그쵸. 영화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백신이 보고 완료되면 그거를 이제 사실은 전체적으로는 뭐 빠르면 사월이 넘어가면 가능성이 있다. 늦어, 늦어도 올 가을 뭐 산, 이번에 이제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그러면 육 개월 전행 성행하니까 그러면은 영화 같은 것도 메리트가 있다. 근데 다만 쇼박스는 기술적으로 좋은 종목이지 이 재무제표적으로 좋은 종목은 아니에요. 그래서 쇼박스를 저는 단타로만 적용, 대응을 하시고, 쇼박스 보시면 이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은 늘어났어요. 근데 매출은 줄어들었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호전적 가능성이 있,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셔도 되고, 근데 다만 여러분들이 쇼박스를 보실 때 단타로만 대응을 하시는 걸 좀 권해드립니다. 그렇게 좀 한번 해보시고, 어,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위해서 추천주를 제가 하나 더 드릴게요. 좀 차트 모양새가 이쁜 걸 좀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요. 여기 이런 종목. 그러면 이런 종목은 사, 딱 보기에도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사천오십육 원에서는 그쵸, 지지가 너무 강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사천육백오십 원, 사천오백오십 원 이렇게 좀 보시고, 어, 제가 갖고 있는 어떤 빅데이터적인 관점으로는 이 주식의 어, 아주 좋은 아주 좋은 매수가는 구천 육, 사, 아니, 구천, 사천육백 원 밑입니다. 그러니까 사천오백 원 이런 라인. 그래서 하루 이틀간의 어떤 조정이 보여서 여기서 그 딱 보여지면, 그래서 사천칠백 원 밑에서부터 이제 한번 모아간다는 전략. 그래서 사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근데 이제 제 생각과 달리 이게 또 잘못될 수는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이제 차트가 이쁜 걸 추천드렸고, 재무제표적으로는 전년 동기 대비해서 흑자 전환한 거는 고무적이네요. 그리고 예거, 예전에 이거는 정치 테마주였고요.
이런 것들을 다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한번 음, 여러분들이 좀 직장인들도 쉽게 대응하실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종목을 한번 사천오백, 사천육백이십 뭐 이런 라인에서 한번 대응을 해보셔라. 물론 이제 사천칠백 지지하고 바로 급, 바로 반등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장 상황을 봤을 때는 보수적으로 매수가를 잡는 게 맞겠다. 어, 드림시큐리티 다시 한번 축-, 수익 축하드리고요. 제가 셀트리온 얘기하면서 뭐 이 종목 저 종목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 종목 저 종목 많이 얘기한 거는 여러분들이 한 종목에 사랑에 빠지면서 그 종목에서 수익이 많이 안 나는 동안 다른 종목으로 수익을 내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방법도 있다. 그쵸? 그쵸? 핑거 같은 거, 핀테크 관련주 이렇게 누군가는 그쵸? 어, 어떤 분이 이런 칭찬을 남겨주셨네요. 선비님 이 등은 누구도 못 따라올 겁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어, 저는 굉장히 낮은 작은 존재고요. 저는 이제 회원분들이 이렇게 큰 수익이 나는 거는 결국 분기 실적이 빠르게 좋게 바뀐 거에 대해서 빨리 안내드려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제 영상에 많은 것들을 남겨놨는데 센트로모텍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유심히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이런 것도 이제 사실 여기서 어떤 이 삼만 원과 삼만 천오백 원 라인에서 어떤 지지점을 갖느냐, 이건 이게 루시드 관련주거든요. 이거 팁 하나 드렸어요. 전기차 루시드 상장 관련주. 어, 이거 관련해서는 다음, 다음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거 그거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뿅뿅.